손기준 선생님께서 전 학폭 전담 교사예요.
아유.
아, 고생 많으십니다. 아이들 사랑은 가득한데 부모님들의 자식 사랑 때문에 속상할 때가 많아요. 지금 이게 우리 현실인 것 같아요. 아이들 다툼이 부모 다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어, 이세환 선생님, 어, 김, 가, 어, 김마리 선생님께서 정당한 교과 및 생활지도에도 선생님의 말을 듣지 않는 학생, 괴롭히는 학부모님을 대할 때 감정 소모가 많습니다. 교사답게 상담을 해도 막무가내로 화를 냅니다. 공격적일 때도 있어요. 비상식적인 사람에게 정중하게 말을 하는 것이 맞나요? 아니면 비슷하게 맞대응을 해야 하나요? 이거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아, 저는 그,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사실 그, 어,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그런 행동, 행태를 보이게 되겠죠. 어, 저, 그렇죠.
네네. 상대를 존중하지 않아서, 맞아요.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겁니다. 어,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거는, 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상대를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막무가내 형식으로 대화가 되는데, 사실 저는 그런 분은 대화를 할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대화라는 거는 상대를 존중하는 기본 바탕 위에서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럴 경우에는 저는 막무가내로 그냥 막 나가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속으로.
고소하면 어떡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고 싶습니다. 그냥 속으로 그냥.
<laughs>
그러니까 뭐, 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있듯이, 음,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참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어, 그러실 수 없는 게 너무나 안타깝고, 그런 게 바로 이제 그 분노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는 말에, 예.
뭐, 잠깐만 하나 말씀드리면, 저희 그 기관에서 어떤 선생님이 저희 기관에 어, 취직을 할 때 왜 전 기관에서 어, 그만뒀느냐 이런 얘기를 제가 물어봤어요.
아, 네네네네.
어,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가 전에 기관에서 어, 언어 치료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다가 이제 이렇게 창, 잠깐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그때 그 회원 아버님이 자기가 휴대폰을 하고 있는 걸 봤답니다.
네.
어, 그러니까는 그걸 보고 나서, 아, 우리 언어 치료를 해야 되는데 왜 그 시간에 왜 휴대폰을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니 지금까지 치료받았던 한 달 동안에 백오십만 원 정도 치료비를 다 물어나라.
아, 그 시간에 왜 휴대폰 하냐?
어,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너무 억울해가지고, 아니 나는 그러면은 한 번 이렇게 잠깐 실수로 그렇게 휴대폰 본 건데 이걸 가지고 한 달치를 다 월급을 백오십만 원을 뺏기는 게 너무 억울해.
그럼, 예. 나누기 해가지고 그 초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근데 그 기관에서는 선생님에게 그걸 다 물리, 물렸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 저희 기관에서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하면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 지금 소장님 기관 홍보하는 거죠?
제가 아닙니다.
아, 저는 그냥 그렇게 되면 그 학부형한테 제가 가서 어, 절대 그런 일이 없다. 기관장이 하는 일이 바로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선생님께서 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선생님이 직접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그 기관에서도 몇 퍼센트 먹고 선생님도 몇 퍼센트 먹은 거지, 뭐 선생님이 다 백, 백오십만 원 정도를 먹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다 그걸 토해낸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죠.
어, 그러네.
그런 부분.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학교 이 최전선, 교육 최전선에서 정말 고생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이 선생님들에게 어 저기 학부형들이 그렇게 이런 컴플레인을 걸었을 때 선생님이 그걸 맞닥뜨린다는 거는 저는 이해가 안 된다고 보고, 어 학교 차원에서 또는 전 국민 차원에서 대, 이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중간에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그 선생님들은 교육에 전념하고 열심히 학생들을 행복하고 즐겁게 지도해야 될 그런 선생님들인데 왜 그런 일까지 신경을 써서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소장님 국회로 가셔야 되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 그 지금 말씀하신 선생님께는 뭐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 좀 지금 현재로서는 그분께 그래도 정중하게 어, 뭔가 어, 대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laughs> 네. 네.
좀 안타깝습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네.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강 선생님도 가지고 계십니다. 맞아요. 보통 무례한 사람들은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고 남들에게는 더 심하게 구는 것 같아요.
네.
상식의 기준이 다른 사람들과는 피하고 싶지만 학교에서는 피할 수 없어.
네.
이게 문제예요. 그냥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 안타까운 교사들의 입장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노력하셔서 개선해 나가는 걸 바랍니다. 저도.
네.
네.
<laughs> 네, 그동안 댓글 열심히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이제 질문 한번, 어, 드려볼게요. 소장님께서 십여 년이 넘게 상담 생활을 하시면서 가장 불안한 심리 상태가 보이는 요인이 무엇이었는지 몇 가지 좀 나올 것 같거든요.
예.
네, 말씀 드려주세요.
어, 가장 불안해했던 분들 중에 대표적인 예는 어, 가까운 사람의 죽음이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사람이 자기가 어, 생각했던 죽음이면은 뭐 특별히 이렇게 아이 그래 뭐 몸이 안 좋으셨으니까는 뭐 하늘나라 가실 때도 됐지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돌아가시게 되거나 죽음을 맞이한 그런 사람들 주변에는 많은 그 트라우마가 생기죠.
네. 음.
그래서 어 그런 트라우마로 괴로워하고 그런 분들이 꽤나 많이 연구소에 찾아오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제가 뭐 이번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주변 분들을 사랑하고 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분이시라면 어 생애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사는 모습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옛말에 이런 게 있잖아요. 뭐 죽은 사람은 불쌍하지 뭐 이런 말이 있긴 한데 저는 그 부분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죽은 사람이 불쌍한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이 크나큰, 크나큰 트라우마를 입고 더 불쌍합니다.
아, 불쌍한. 그렇죠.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을 예, 원하고 어, 사랑하고 그러신다면 현재 있는 모습 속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멋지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행복하고 즐겁지 않을까.
그렇죠. 남아있는 가족들. 음, 그러면 만약에 제 주변에 있는 사람이 네. 생을 마감했다.
네.
그럼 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걸 대처해야 될까요? 괜히 나 때문일까? 막 이런 자책 들 것 같거든요. 내가 마지막 한마디만 따뜻하게 손을 내밀었으면 가지 않았을 텐데 이런 죄책감 들 것 같은데.
사실 그, 어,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비극적인 죽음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비극적인, 네, suicide, 자살.
아. 그렇죠. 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조금 그런 면이 들 수 있습니다. 어, 들 수 있는데 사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어, 자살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주변 분들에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자살 징후가 있어요.
아, 자살 징후가 있어요? 어떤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뭐 자기 스스로 어, 좀 힘들다 또는 자살해야겠다 이런 말을 합니다.
네. 힘들다.
그러니까 그거를 보면 에이 뭘 자살을 해.
아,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넘 그렇죠. 그럴 때에는 그분 옆에 있어줘야죠.
네네. 아, 옆에 같이 있어라.
그렇죠. 옆에 있어주면서 아우 대신 이제 그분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아 괜찮아 나아질 거야 이렇게 위로하기보다는 옆에 묵묵히 있어주면서 그분이 이야기하는 거에 공감해주는, 그렇죠.
어. 묵묵히 들어주는 거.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럼 그분이 계속해서 술을 먹으면서 이야기하면 <laughs> 계속해서 술을 먹으면서 들어야 합니까?
어, 근데 이제 계속해서 술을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계속해서 옆에 있다가는 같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근데 어느, 어느 정도 이제 그, 어, 기준선이 있겠죠.
그렇죠. 그때 어떻게 해야 돼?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아, 근데 보통은 그 자살을 하거나 힘든 분들이 계속해서 술을 먹으면서 이야기하지는 않고요. 네.
<laughs> 그럼 다행이네요.
술을, 술을 안 먹고 맨정신인데도 계속 나 힘들어. 자살할 거야.
아, 아, 맨정신인데도, 아, 어, 그렇지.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어가면 안 되고, 에이, 뭐 왜 그래. 힘들지 않아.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그렇죠.
야, 그런 거 이겨내야지. 막 이렇게, 짜샤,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예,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이제 그렇게 이겨내지 짜샤 이렇게 하기보다는 묵묵히 들어주시는, 그렇죠.
어, 들어주는 게, 어, 들어주는 게 중요하군요.
들어주는 게 좋고. 들어주면은 한 팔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갑니다.
음, 아, 들어줘라.
예.